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고덕 A-6블록 행복주택 입주자격 완화 소식입니다. 소득 및 기간 요건을 완화하여 549호를 모집이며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가족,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에게 공급됩니다. 입주자격 완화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1순위는 일반 조건이며 2순위는 120%에서 140% 소득요건, 3순위는 150% 이하입니다. 평택고덕 A-6블록 행복주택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에게 공급됩니다. 공급 일정을 살펴보면 22년 5월 6일부터 5월 11일까지 신청이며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5월 18일 17시 이후, 서류 제출 대상자 서류 제출일은 5월 19일부터 5월 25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8월 18일 17시 이후이며 계약 체결일은 8월 29일부터 8월 31일 17시까지입니다. 임대 대상 및 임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16A형의 금에 모집할 예비자 수는 132호, 21형은 97호, 26A형 청년 96호, 주거급여 수급자 44호, 고령자 5호 모집이며 26B형은 고령자 주거약자용으로 40호 모집, 36A형은 72호 모집, 36B형은 63호 모집이며 임대 조건을 살펴보면 16형의 대학생 계층 임대보증금은 1938만원, 월 임대료는 78,320원이며 36A형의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의 임대보증금은 4,750만원, 월 임대료는 19만 1,970원입니다. 입주 예정은 22년 9월 1일부터 10월 3일까지 예정입니다. 신청 자격 및 입주자 선정 방법은 입주자 선정에 필요한 자격 해당 여부는 공급 신청자를 기준으로 하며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아니한 세대 구성원을 말하며 외국인은 신청 불가하고 1세대 1주택 신청 가능하며 중복 신청할 경우에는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대학생 계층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로서 대학생은 1-가와 2, 3, 4, 취업준비생은 1-나와 2, 3, 4를 모두 갖춘 자입니다. 순위를 살펴보면 입주자격 완화 순위가 가장 우선적으로 적용되며 다음 순서로 일반 공급 순위가 적용됩니다. 입주자격 완화 순위 1순위는 행복주택 일반 입주자격 충족 시, 일반 공급 순위 1순위는 평택시 또는 연접지역, 화성시, 오산시, 용인시, 안성시, 천안시, 아산시가 거주지이거나 재학 중인 대학 소재지인 자, 2순위는 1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지역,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경기도와 거주지이거나 재학 중인 대학 소재지인 자입니다. 경쟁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입주자격 완화 순위, 일반 공급 순위, 추첨 순위입니다. 청년계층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로서 청년인 경우에는 1-가와 2, 3, 4, 5를, 사회초년생인 경우는 1-나와 2, 3, 4, 5를 모두 갖춘 자입니다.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신혼부부는 1-가와 2, 3, 4, 예비 신혼부부는 1-나와 2, 3, 4, 5를, 한부모 가족은 1-다와 2, 3, 4를 모두 갖춘 사람입니다. 고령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1번과 2번을 모두 갖춘 만 60세 이상인 자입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주거급여 수급자이며 경쟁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추첨입니다. 인터넷 PC 청약 방법은 인증서 준비, LH 청약센터 접속, 인터넷 신청, 신청 완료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청약 방법은 스마트폰에 LH 청약센터 어플을 설치한 후 스마트폰의 인증서 준비, 모바일 신청, 신청 완료 순으로 신청 서류는 모든 서류는 공고일 이후 발급한 서류에 한하며 공통제출 서류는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예비입주자 중복선정 불가사항 확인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임신진단서입니다.